자, 매주 화요일마다 만나는 또 뜰한 장터 가운데 매달 마지막 주 화요일에는 여러분 개척교회, 미자립교회, 농어촌교회 음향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주식회사 프레이즈의 이봉순 집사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부쩍 추워졌는데
네.
네.
추풍령을 다녀오셨죠?
네.
네.
추풍령이요?
아, 가는 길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할렐루야.
아.
아
<laughs>
네.
네.
자, 추풍령 감리교회입니다.
예. 네.
김요성 목사님 지금 전화 연결되어 있는데요.
네, 네.
목사님 뵙겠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아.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우리 추풍령교회 김요성 목사님이신데 목사님께 직접 우리 교회 소개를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여기 교회는요, 어, 그, 경상북도하고 충청북도 경계인, 어, 추풍령입니다.
네.
네.
네. 그리고 목사님 지금 교회 설립된 지 얼마나 됐을까요?
아, 여기 팔십칠 년도에
아.
오.
개척이 돼가지고,
네.
네.
아, 지금 이제 제가 한 다섯 번째 담임 맡고 있는 김효성 목사입니다.
아.
예, 그러시군요.
그러시군요.
역사가 굉장히 깊더라고요.
네.
네. 자, 목사님 이번에 저희 음향 지원을 또 함께하게 됐는데 어떻게 신청이 됐을까요?
그러니까요.
아, 우리 집사람이, 아, 이게 마이크도 뭐 앰프 시설 등등 이제 큰 교회에서 좀 얻어와서 쓰고 있었어요.
네.
네.
아, 아, 이제, 이제 그쪽 교회가 이제, 이제 확장하다 보니까 이제 교육관에서 쓰던 것을 얻어와서 쓰고 있었고, 또 찬양 반주기도, 어, 우리 교회 예산이 여의치가 않으니까, 아, 이제 그 지인을 통해서 찬양 반주기를 한 십, 한 이, 삼 년 전에 이제, 에, 헌금해 주셔서 사용하고 있었는데,
아. 네. 아 네.
네.
아, 잘 켜지고 안 켜지고, 그리고 또 굉장히 불편함이 많이 있었습니다.
네.
음.
아, 근데 우리 집사람이 극동방송을, 어, 애청하는 애청자예요.
네.
네.
아멘.
아, <laughs> 저보다도 많이 방송을 듣고, 그런데 여기 어떻게 또 신청을 하신 것 같더라고요.
어.
할렐루야.
<laughs>
<laughs>
그래서 어떻게 뭐 당첨이 됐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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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한 이틀 있다가 오셔서 공사를
<gasps>
어.
해주시겠다고 그래서, 아, 너무 뭐, 뭐 좀 뜻밖의 뭐 크리스마스 선물이라고
네.
아, 아멘.
할렐루야.
봐야죠.
네.
아, 너무 감사하죠.
아 네.
네.
아, 지금, 에, 이렇게, 에, 이 시대에도 물론 이제 많은 분들이 기도하고 애쓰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도 그래도 미자립 교회를 생각하는 분들이 또 있,
네.
아멘.
음 음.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니까, 어, 한편으로는 너무 감사하고 고맙고,
네.
네.
아, 정말 목회 여정이 힘들지만은 그래도 너무 이렇게, 어, 한마디로 정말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런 분들이 있어, 그런 분들이
할렐루야.
네.
있어서 너무 감사하다는 뭐 표현을 말로 형용할 수가 없습니다.
할렐루야.
아유 그러시군요,
예, 아유, 감사합니다.
네.
목사님. 네.
근데 우리가 시설할 때
네.
네.
그때 마침 김장을 할 때 김장을 준비하고
아 네.
어.
버무리고 있었는데 그 이제 이렇게 공사하고 마무리쯤에 이게 들어오셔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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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어르신들의 그 모습이 하, 감개무량한 뭐 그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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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뭇한 모습을 보니까 아,
네.
네.
내가 다 기분이 좋더라고요.
아 그러니까요.
그래요.
아, 이, 이거는 돈으로 살 수 없는 것 같아요.
아, 그,
그러니까요.
그래서 예,
네.
예.
여태까지 못했던 거를 이렇게
네.
네.
막, 그리고 그 나이 드신 분들이 김장을 담고 막 이런
음 모여서.
음.
네.
모습들이, 아, 시골 교회 젊은 사람 많이 가야 돼요. <laughs>
<laughs>
목사님.
네네.
네, 아마 이제 저희 그 집사님의 섬김으로 이렇게 어, 잘 또 수리가 되고 지원된 후에 예배를 드리셨을 텐데
네.
네.
예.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어떠셨어요? 어떤 걸 느끼셨어요? 예.
어떠셨나요?
아, 그냥, 그냥, 그냥 기쁨의 웃음소리가 넘치고 찬양의 기쁨이 넘쳤죠.
아멘.
아
할렐루야.
아, 예, 너무
<laughs>
네.
기뻐서
네.
네.
감사하고 그냥 아유, 어떻게 옛날에는 그냥 이렇게 그 모노, 모노 스피커잖아요.
네.
예, 한 곳에만 나왔던, 예, 그런 스피커였는데
그렇죠. 예, 예.
네.
지금은 이제 분위기 자체가 찬양의 그 분위기, 그 리듬이라든가 그 멜로디, 그 다음에 에, 뭐 이렇게 아무튼 뭐 다 이렇게 찬송을 부르면서 제가 강대상에서 쳐다보니까
어. 어. 네.
네.
우리 성도들이 다 얼굴이 막 이렇게 막 기쁨의 얼굴,
<laughs>
<laughs> 아, 자, 이제 성탄절 앞두고 뭐 행사도 준비하고 있고 뭐
에, 너무 감사합니다.
예.
김장도 하실 거고 교회
<laughs>
네.
사역도 많이 바쁘시겠지만 사실은 어쩌다 보면은 그냥 예배 드리는 것만으로도 감사해서 어쩔 수 없이 하고 그냥 그렇게 지날 수도 있지만
아멘.
네.
예.
여러분의 예배가 또 살아날 수 있는 기회가 되잖아요. 그렇죠? 우리
그러니까요.
네.
집사님 많이 신청해 주세요 하고 한 말씀 좀 해주시지요.
예, 어, 정말 고민하지 마시고요.
네.
어, 쭉, 그, 특히나 그 개척교회 우리 목사님들 힘내서 하시라고 신청해 주시면 저희가 힘 닿는 대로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아멘.
네.
사실 우리 집사님께서 여러 가지도 수리뿐만 아니라 지원하고 도와주시는 게 많은데
다 하시잖아요.
네.
하나님께 받은 사랑이 그만큼 크니까 이렇게 흘려보내시는 거거든요. 다음 달에는 또 십이월에는 특별히 어떤 교회가 이 사랑을 또 받게 될지
<laughs>
예.
기대하면서 집사님 고생하셨습니다.
네.
추풍령까지 다녀오시느라고.
아멘. <laughs>
네.
<laughs> 자, 그 사랑 더 풍성히 누리시고요. 다음 달에 뵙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